네, 안녕하세요. 우주V입니다. 오늘은 그 게임, 그 넷마블, 그 대전, 그 개청자 랭킹에 대해서 한번 우리 원로회의단에서 본 시각을 그대로 한번 알려줘 볼게요. 우리 원로회의단은 이런 노래를 좋아해. 예, 보통 하시는 분들은 빠친꼬래류인데 우리 원로회의단은 바로 지금 흐르는 이 노래지. 이 노래 아시는 분들은 원로회의단이야. 아, 따삐게이들은 이걸 알아야 되는 거 아니야. 따삐 따삐 따. 음, <clears throat> 이제 그 넷마블에서 원로회의단과 이제 정향이죠. 이제 정향이 보, 보고, 그다음에 이제 판단했을 적에 여러 대전을 많이 준비했습니다. 우리 그 넷마블에 있는 그 분들은 아, 일배를 넘었어, 일배를 넘었어. 그 넷마블에 있는 우리 개청자분들이, 그 우리 형들이 그 경마 쪽 그 사이트 어디랑 되게 비슷해. 그 인터넷 배운 시기가 비슷하고, 이 개투부 한 시기가 비슷해. 근데 그거보다 역시 나이가 좀 젊기 때문에 더 뛰어넘어 버렸습니다. 자, 방방봐. 방송은 방송으로 보자. 자, 대한민국 넷마 게임 예능 대전 원로회의단 최종 선택, 그리고 열한 시 반에 흐르는 정향의 최종 선택, 갯마블 개청자 대전 시작하겠습니다.
Ce rythme qui t'entraîne jusqu'au bout de la nuit. Réveille-toi le tourbillon d'un vent de folie. Y a pas de saison pour que vive la musique au fond. Pas de saison pour que vive le son. En marchant, tu donnes une cadence à tes pas. Tu sens la musique au bout de tes doigts. Tu dis que la vie qu'on t'a donnée est faite.
<clears throat> 그 최초 제가 그 충격을 받았던 게 이 개청자 대전에서 어, 아, 여러 개 다 많이 준비했어. 매니견 대전, 네, 매니견 대전, 그 다음에 넷마블 후원회장 대전, 챔피언스리그 어, 신계, 그 다음에 유로파리그 인간계, 그다음에 번외리그, 그 다음에 갯마블 비제이 얼평대전, 그 다음에 여 비제이 얼평대전, 그 다음에 전체 개청자 개드립 대전까지 많이 준비했는데 오늘은 어디까지나 에, 원로회의단이 본 넷마블 개청자 대전으로만 할게요. 신계 충격받았습니다. 이 가슴 속에서 그윽하게 울림이 와. 이거다. 깊은 삽입. 예, 깊은 삽입이 어마무시하게 압도적인, 예, 어떤 개청자보다 뛰어나요. 깊은 삽입이 거의 우승할 것 같은데 갑자기 등장한 신은 보직군형. 아, 대단합니다. 보직군형. 이건 뭐 원로회단뿐만 아니라 전체가 인정해요. 그래서 깊은 삽입이 죄라면, 아, 대단했습니다. 깊은 삽입이 죄라면. 그리고 원로회의단에서도 인정하고 누구나 인정한 보직군형, 이, 이 두 분이 신계예요. 거의 챔피언스리그에서 겨루고 있는데, 에, 정향의 선택은 보직군형 쪽으로, 예, 보직군형 쪽으로, 예, 좀 기울었다 하는 거죠. 물론 이제 깊은 삽입도 만만치는 않은데, 예, 최종 선택은 보직군형이 예, 승리한 것으로 보겠습니다. 예, 방송은 방송으로 보자. 이, 이게 뭐라고 의미 부여하지 말고. 개청자대전, 인간계, 유로파리그, 하나님 아버지. 아, 충격이었어요. 하나님 아버지. 예, 충격이었습니다. 그리고 아주 직접적이지만 심금을 울리는 저 새끼 개소리 하는 거. 저 새끼 개소리. 이 두 형님께서 인간계 유로파리그에서 예, 겨주고, 여기에 이제 일진꼬마가 이제 깐죽은 되고 있는데 아무래도 좀 딸리지 않느냐, 일진꼬마는. 몇 년 전 일진꼬마인데 아직까지 일진꼬마는 예, 삭제시키기로 하고, 하나님 아버지 저 새끼 개소리. 그리고 또 한 분 계십니다. 오빠 김숙희 넣어줘. 김숙희 넣어줘. 이분, 아, 장난 아니에요. 이 세 분을 가지고 일진꼬마는 좀 낄 때가 아닌 것 같아. 일진꼬마는 좀 빠져주고, 하나님 아버지 저 새끼 개소리, 그 다음에 김숙희 넣어줘. 이 세 분 중에서 하나님 아버지를 원로회의단에서는 선택을 했고, 정향은 여기서 좀 묵묵부답으로 일관하고 있습니다. 저 정향이 선택할 때는 뭘 선택해도 다 개소리 같아. 음. 여기서 이제 끝나면 되는데, 이 겨냥한 아이디, 겨냥한 개청자는 안 돼요. 예를 들어서 이 보직군형이 우승했다고 쳐 보직군형을 계산, 어, 겨냥을 해가지고 사가시형, 뭐 한가시형, 이건 안 됩니다. 예, 이런 건, 이런 건 안 돼요. 이건 보직군형 우승자를 겨냥해가지고 만든 아이디들은, 예, 논외로 하겠습니다. 예, 안 되고. 다음에 번외리그, 번외리그도 만만치 않은 유명분들 많아요. 예, 남자는, 여자는 재봉질, 남자는 박음질, 재봉질, 박음질. 아, 대단했습니다. 예. 그러나 그 인간계 하나님 아버지한테는 좀 딸리지 않느냐. 예, 번외리그.
그 외에 뭐 시바시키 뭐 이렇게 기타 등등이 있는데 이건 논외로 할게요. 왜냐면 여기가 나오면 또 뭐 또 개, 소, 말, 양, 닭, 낙타, 또 낙타가 의문의 일 승을 합니다. 이 더 이상 낙타가 의문의 일 승. 지금 우리는 인간계까지만 봐야지 이건 뭐 동물계가 나오면 안 되잖아요. 개, 소, 말, 양, 낙, 낙타, 고양이, 개 이건 나오면 안 되니까 이건 앞으로 그 대전 시리즈에서 매니견 대전도 그렇고 그 갯마블 비제이, 아, 갯마블 비제이 지금 얼평대전, 방송은 방송으로 보자 하고 있는데 여기에 갑자기 뭐 행운이, 찐이, 경호실장, 담양우리 이러면 또 개소, 말량, 닭, 낙타 분위기가 돼. 낙타가 다시 일 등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건 안 돼요. 이게 번외리그는 가급적이면, 예, 취급을 안 하기로 할게요. 자, 오늘의 원로회우단 최종부터 개청다 대전, 신계, 보직군영, 인간계, 유로파리그, 하나님 아버지, 번외리그는 기타 등등이고 이 두 분이 에, 넷마블 개청자 대전의 우승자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보직군영 아버지. 여기 지금 실력 겨루는 데가 아니에요. 실력 겨루는 건 이거죠. 음, 나중에 하겠지만 전체 갯마블 선수 촉질, 누가 촉질이 좋은가 선수 말하는 겁니다. 대전에서는 현재 우승자만 알려드릴게요. 바둑이 쪽의 게임에서는 울산 하프가, 이건 뭐 원래 다 인정하죠. 울산 하프가 거의 신계에서 놀고 있고 바카라는 다 같이 못하는 와중에 바카라랑 바로 비슷한 박해지가 선수 촉질 대전에서 현재로서는 랭킹 일 위입니다. 그 외에 뭐 윷놀이, 섰다, 블랙잭은 뭐 니조가리 씨빠빠고 오늘은 어디까지 하느냐? 에, 여기까지. 개청자 대전
Pour ça, tant de choses grâce au son tu connaîtras.
신계 깊은 삽입과 보직군영에서 보직군영 승리, 인간계 유로파리그 하나님 아버지와 저새끼 개소리 중에서 아버지님 승리 또 결정을 내겠습니다. 또 춤 한번 안 출 수 없죠? 이상 원로회우단 우주후이였습니다. 다음에 또 개청자 대전에서 어, 넷마블 대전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언제 어느 때든지 가는 방송은 방송으로 보자. 방방봐.